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참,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제가 그 전에 인스타에다가 올렸었죠. 배터리가 스탠리에서 6A가 나왔는데 저는 솔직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디월트 6A가 이렇게 큰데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저 이거 처음에 받고 야, 이거는 디월트를 이길 수 없다. 그래서 제가 그 화면을 보여드렸었잖아요. 맨 처음에 요 송풍기 베어틀에다가 하나는 스탠리 거, 스탠리 제품하고 하나는 디월트 제품. 제가 처음에 이 4A하고 4A 꼽아서 했었잖아요. 요걸 가지고 테스트한 결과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백엔이 blower 테스트했을 때 13분 40초인가? 그 정도 나왔었어요. 근데 스탠리 이 제품이 4A로 했을 때 14분이 넘어갔잖아요. 그러면 계산상으로 봤을 때 6A 이게 보통 그러면 한 20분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돌려봤습니다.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 저는 이거 딱 보고 얘가 잘못됐나? 저 그래서 세 번을 해봤어요. 세 번을 계속적으로 해봤는데 얘가 할 때마다 늘어나네? 시간이? 미쳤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거의 승자는 누굴까요?
디월트 4A가 13분 40초, 디월트 6A가 20분, 스탠리 4A가 14분 정도 나왔는데, 우와, 스탠리 6A가 22분? 그 정도가 나온 거예요. 미친 거 아니에요? 어느 게 6A게요? 요거 가리면 안 보여요. 몰라요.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똑같아요. 스탠리 4A가 649g이에요. 근데 스탠리 6A가 680g입니다. 그러면 40g 차이로 2A가 늘어났어? 그러면 우리 볼까요? 디월트를 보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디월트 얘가 지금 620g이거든요. 4A가. 6A가 980g이에요. 그러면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지금 이 차이도 보이시죠? 지금 스탠리랑 비교해봐도 이렇게 보시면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떻게 얘랑 얘랑 둘이 견주었는데 얘가 이겼을까? 어떤 분이 저한테 댓글을 달았는데 디월트하고 스탠리하고 셀이 똑같나요? 아, 셀은 똑같지 않습니다. 셀은 똑같지 않아요. 그런데 디월트 가격이 너무 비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셔요. brand value가 있으니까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고, 근데 스탠리는 정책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저렴하게 지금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이 스탠리 이거 돌려보고 깜짝 놀랐어요. 와, 가성비가 그러면 따라올 수가 없잖아요. 지금 얘가 12만원 돈 정도 해요. 지금 디월트 8월 16일부터 가격이 다 올랐거든요. 근데 얘가 12만원 돈이 넘어갑니다. 근데 얘가 7만 얼마 정도예요. 그러면 반가격인데 얘도 반가격이었어요. 지금 얘도 반가격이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성능이 비슷했단 말이에요. 얘도 반가격인데 얘가 무게가 훨씬 더 가볍죠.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따져보면 와, 제가 봤을 때 이 가성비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저 지금 이 스탠리 요거 나왔을 때 테스트 해보고 진짜 이게 맞는 건가? 그래서 제가 세 번을 테스트 해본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스탠리 배터리 나온 거를 너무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대부분 구독자님들이 그랬잖아요. 디월트는 5A부터 나왔는데 니네 4A 나오니까 좀 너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6A가 나온 거예요. 6A 기대해도 좋아요. 정말로. 22분 돌렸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SB206 6.0A 스탠리 V20 팻맥스 제품입니다. 정말 저는 이 6A 딱 받고 나서 야, 디월트 긴장해도 될 것 같아. 니네 야, 이 형을 위협하는 동생이 나타난 거예요.
이거 너무 이건 대륙의 실수 뭐 이런 것처럼 스탠리의 실수인가? 막 그런 생각이 들을 정도로. 스탠리 충전 열풍기 나왔죠. 직소 브러시리스 타입 나왔죠. 스탠리 무궁무진하게 나올 예정이에요. 그러면 오, 스탠리 안 쓸 이유가 없겠죠. 저희 다사와공구에서 8월 31일 날 샵프론트 이벤트 하는 거 아시죠? 저희 매장에 직접 오셔서 스탠리나 디월트 공구를 구매하시면 금액에 따라서 디월트 배터리나 뭐 우산, 그 다음에 뭐 텀블러 이런 것도 드리니까 저희 8월 31일 날 저희 매장에 오셔서 저랑 박카스 한잔 해요. 저는 환영합니다.